사실 이 이의리 선수가 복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다시 한번 최준용 대 이의리 이렇게 2파전 신인왕 경쟁이 재점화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의리 선수가 부상으로 다시 빠지게 된다면 다시금 최준용 선수 쪽으로 신인왕이 기울게 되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가 궁금한데요.
사실 이게 기자들 사이에서도 초유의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한 2주 전에 좀 이제 기자들끼리 모의 투표 아닌 모의 투표도 해봤는데 그때는 좀 이의리 선수가 근소하게 우위긴 했어요.
네. 오, 그래요?
예, 근데 저는 사실 최준용 선수를 뽑긴 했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내린 가정은 이렇습니다. 이의리 선수가 이대로 선발 등판을 안 하고, 그러니까 시즌이 끝나고 최준용 선수가 21홀드를 한다. 신인 역대 최다 홀드인 21개의 홀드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저는 최준용 선수를 선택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사실 쉽지는 않은 문제예요. 누가 더 뛰어난 선수냐라고 보기는 쉽지 않은데 어쨌든 신인왕 투표는 한 시즌의 퍼포먼스를 두고 저희가 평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는 좀 더 꾸준하게 잘해왔다. 그러니까 꾸준함에 있어서 좀 높게 평가를 하는 편이고요. 최준용 선수가 제가 생각했을 때 후반기 리그 넘버원 셋업맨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비록 뭐 지난 SSG전에서 좀 고전했지만 그래도 8회에 등판하는 투수 중에 최준용이 최고다.
네.
후반기만 놓고 보면. 그리고 최준용 선수가 전반기에 뭐 부상으로 이탈한 기간이 있긴 했지만 전반기 활약도 나쁘지 않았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꾸준함, 지속성에 있어서 최준용 선수가 근소하게 우위가 아닐까. 그리고 롯데가 아직 이제 경기가 있기 때문에 최준용 선수가 21개의 홀드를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최준용 선수가 홀드 신기록을 세운다, 신홀드 신기록을 세우고 이의리 선수의 등판이 이대로 끝난다라고 가정하면은 제가 뭐 투표권이 있으니까요. <laughs> 예, 최준용 선수를 선택하지 않을까. 이게 세 명 꼽습니다. 1순위, 2순위, 3순위, 신인왕 3명을 꼽는데 제 선택은 아마도 이렇게 된다면은 1순위 최준용, 2순위 이의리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예.
기자시니까 다들 이제 의견들이 다를 거 아니에요. 만장일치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계시죠?
네.
네. 그래서 <laughs>
지금 저희 앞에 계신 분이 그 역사를 이루신 분이죠.
유일한 만장일치의 신인왕 박재홍 해설위원이 만약 투표권이 있다면 이의리 대 최준용 어떤 선수를 좀 꼽고 싶으신지 좀 여쭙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뭐 물어보면 뭐 저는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저는 최준용 선수 꼽을 것 같아요. 네, 이유는 제 기준은 그렇습니다.
이유는요?
KBO 리그에서 성적만 놓고 보자는 거죠. 네. 뭐 사실은 뭐 올림픽 버프 이런 얘기도 이제 좀 나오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KBO 리그에서 성적만 가지고 평가하는 게 가장 납득할 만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성적으로 봐도 저는 최준용 선수가 조금 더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데 저는 어디까지 제 기준입니다. 물론 이제 이의리 선수 워낙 잘했지만 저는 물어본다면 최준용 선수 꼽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최준용 선수 2표 나왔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이 두 선수, 오늘 이의리 선수가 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점이 좀 아쉽고 또 이 KBO 리그 올 시즌이 끝나고 나서 이 신인왕이 누가 될지도 여러분도 끝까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